자, 우리 윤성욱티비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성욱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로 인해 조정받았었던 영향을 그대로 반영한 시장이었는데요. 사실상 고용을 반영하기보다는 고용으로 인한 매크로를 반영을 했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하신데, 외국인들의 선물과 현물 대량 매도에도 불구하고 일 퍼센트대 초중반의 하락은 양호한 수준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금일 코스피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일 퍼센트대 정도 하락을 보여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일 점 사 퍼센트대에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면서 각각 이천사백팔십구 포인트, 칠백팔 포인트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였는데요. 이번 주 또한 미국의 중요한 물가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변동성이 다소 클 수 있으니 이번 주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국내 증시는 이미 value가 굉장히 저렴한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세 하락에 대해서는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 정도의 구간이라는 생각이 드니까요. 단기 변동성에 휘말리지 마시고 느긋하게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 우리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삼 점 사 퍼센트대에 가까운 큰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십구만 구천 원으로 장을 마무리를 하였는데요. 앞서 말씀드렸었던 내용들과 함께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팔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면서 금일 우리 제약바이오는 모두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지수가 전체적으로 빠지면서 이 정도의 하락은 큰 하락이 아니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 모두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당장 앞두고 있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드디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대해서 참가 기업과 또 여러분들이 앞으로 진행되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의 어떤 부분들을 중점을 두고 보셔야 하는지 한번 내용을 준비해 봤는데요. 자, 본 내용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윤성욱티비 시청자 여러분 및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구독자 이백 명이 정말 눈앞에 있는데요. 구독자가 이백 명, 삼백 명, 천 명, 만 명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정확하고 빠르게 제공해 드리려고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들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드리려고 하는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 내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금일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있어서 집중해서 보셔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브리핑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약바이오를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이미 귀가 닳도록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곧 다가온다라는 말을 계속 들어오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미 잘 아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난주에 진행되었던 씨이에스 이공이오처럼 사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정확하게 뭔지, 또 그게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기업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줄지, 앞으로 내가 어떤 부분을 참고해서 투자하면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내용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짧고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꼭 여러분들의 투자에 좋은 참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번에 진행되는 이 사십삼 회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샌프란시스코에서 현지 시간 기준으로 일월 십삼일부터 일월 십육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약 오백오십여 개의 업체와 팔천여 명에 가까운 투자자 그리고 업계 전문가가 참가를 하면서 여러 글로벌 빅파마들의 실적 발표와 그리고 올해의 그 빅파마들의 방향성 또 목표치 등에 대한 발표들이 있을 거고, 또 다양한 참가 기업들이 본인들의 개별적인 데이터라든지 기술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해당 부분에 대한 전문가들의 피드백을 통한 본인들의 지금 제약바이오 시장에서의 현위치 파악과 또 앞으로의 방향을 설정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기회가 되는 매년 가장 먼저 시작되는 제약바이오의 가장 큰 행사입니다. 자, 이번 사십삼 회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의 핵심 키워드는 일월 이십일부터 시작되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헬스케어 정책에 대한 급변 가능성과 그에 대한 대응이 첫 번째 핵심 키워드고요. 두 번째는 빠르게 개발되고 실생활에 들어오고 있는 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제약바이오 섹터에 적용시키고 발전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지엘피 원 계열 약물의 성장 가능성인데요. 이 지엘피 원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비만 치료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트럼프 정부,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 세 번째는 비만 치료제, 이렇게 세 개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기업들이 다양한 투자자들과 전문가들, 각 개별 기업들이 소통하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는 컨퍼런스입니다. 자, 그러면 우선 가장 중요한 게 메인 트랙에 어떠한 기업들이 참가를 하는지인데요. 이 메인 트랙은 말 그대로 메인인 만큼 많은 청중들을 대상으로 하는 메인 트랙에서 발표를 하기 때문에 많은 주목도 받으면서 더 다양한 피드백도 받을 수 있고 또 본인들의 사업 기회도 넓힐 수 있는 그러한 굉장히 이점이 큰 발표 기회인데요. 이 메인 트랙에 참가하는 기업으로는 첫 번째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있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참가해서 본인들의 오 공장에서 팔 공장까지의 확장 계획과 함께 이 해당 부분이 확장된다라고 하면 씨디엠오 기업으로서는 타 기업들이 따라올 수 없을 만큼의 그러한 큰 초격차를 만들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 메인 사업인 오 공장으로부터 팔 공장까지의 capa를 확장시키기 위한 본인들의 계획과 목표치에 대해서 발표를 할 것이고요. 또한 최근에 리가켐바이오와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에이디씨 약물에 대한 위탁 생산 가능성도 열어두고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에이디씨에 대한 포트폴리오 또한 요번 컨퍼런스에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요즘에 가장 바쁜 기업이죠. 셀트리온인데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본인들의 신약 개발 내용과 함께 씨디엠오로서 또 새롭게 사업을 확장을 했죠. 그래서 이 신약 개발 데이터와 또한 씨디엠오로서의 진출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고요. 이 셀트리온 또한 에이디씨 치료제에 있어서 굉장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에이디씨 치료제 파이프라인과 또 앞으로의 개발 로드맵, 그리고 본인들의 후보 물질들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메인 트랙에 참가하는 기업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아직 상장되진 않았지만 롯데바이오로직스가 있습니다. 롯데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제임스 박이라는 신임 대표이사를 앞세워서 앞으로 씨디엠오 기업으로서 사업에 대한 전체적인 비전과 본인들의 산업에 대한 공유를 이번 컨퍼런스에서 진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메인 트랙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참가해서 본인들이 어떠한 역량들을 보여줄 수 있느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다양한 기술자들과 전문가, 또 유사업계, 투자자들 등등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서 여러가지 네트워킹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참가를 하는 것만으로도 여러 기업들에게 굉장히 큰 기회의 장이 될 수가 있는데요. 메인 트랙에 참가하는 기업 외에도 참가하는 기업들 중에 조금 특이성이 있는 기업들을 보시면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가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요번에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시작으로 특발성 폐섬유증 후보 물질인 이 비비티 팔팔칠 기전에 대해서 소개를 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 특히 이번 행사를 통해서 많은 기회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 많은 기회라고 하면 새로운 투자자들에게 후보물질 이전 계약이라든지 혹은 라이센스 아웃 등과 같은 그러한 다양한 기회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얘기를 하겠죠. 또 온코닉 테라퓨틱 같은 경우도 있는데, 온코닉 테라퓨틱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이번에 신약 파이프라인인 이 네수파립의 연구개발 성과를 공개할 거고, 온코닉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제약사나 투자자들과 여러 미팅을 가지면서 기회를 꼭 잡겠다라는 그러한 포부를 보였습니다. 또 눈여겨보실 기업으로는 디앤디 파마텍 같은 경우가 있는데요. 디앤디 파마텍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메인 핵심 키워드 중에 세 번째였던 지엘피 원, 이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인 디디 제로 투 에스의 임상이 요번에 개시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오랄링크라고 하는 경구용 플랫폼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요번에 디앤디 파마텍이 어떠한 발표들을 보여주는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또 그 외에 에스티큐브나 엔젠바이오 등 같은 기업들이 많이 참가를 하는데요. 그러면 이 기업들이 이렇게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를 참가하면서 어떠한 이점들을 가질 수 있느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보자면, 여기서 말하는 이 참가 기업은 본인들이 꼭 메인 홀이나 사이드 부스에서 본인들의 후보 물질이나 임상 데이터를 발표하는 기업이 아니더라도 참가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메리트를 가질 수가 있는데, 그래서 초대받지 않은 기업들도 많이 참가를 하곤 합니다. 보시면 빅파마들의 발표를 통해서 본인들의 미래에 대한 방향성을 빠르게 체크해서 올해의 목표를 수립할 수 있고요. 또 많은 관계자들이 참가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 관심이 있는 여러 관계자들과 네트워킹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양한 투자자들이나 기업에게 본인을 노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기회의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다양한 기회라고 하면 라이센스 아웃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후보물질 이전 계약 엠티에이라고 하죠. 엠티에이나 또 다른 빅파마에게 흡수가 될 수 있는 그런 엠앤에이의 가능성도 충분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정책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존에 바이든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대기업의 엠앤에이를 제약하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에 들어서는 이 엠앤에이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기회를 열어줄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다 입을 모아서 예상을 하고 있는 만큼 이 엠앤에이도 어떻게 진행될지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보셔야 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전문가들과 관계자들 앞에서 발표를 하고 본인들의 데이터들을 보여줌으로써 피드백을 얻고, 또 그 피드백을 통해서 본인들의 현재 기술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 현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또 그러면 그 현위치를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그에 대한 방향성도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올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관련된 기사들을 계속 눈여겨보시면서 어떠한 점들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로 가져가면 좋으실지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제일 우선은 핵심 키워드 연관 기업들의 주가 동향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씀드렸었던 핵심 키워드로는 첫 번째로 트럼프 이 점 영 행정부가 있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가 우리 제약바이오에게 미칠 영향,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지엘피원이라고 하는 비만 치료제의 시장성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아이 관련된 제약바이오 기업, 또 지엘피원 관련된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주가 동향을 꾸준하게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그 외에도 핵심 키워드가 아니더라도 본인들이 기존에 하고 있던 파이프라인들의 임상 데이터라든지 혹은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기술들을 가지고 온 개별적인 데이터가 좋은 기업에 집중을 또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엠오유를 체결함으로써 그 안에서 한 번 더 언급이 될 거고요. 에이디씨 약물들이 계속 집중을 받게 되면 자연스럽게 에이디씨 플랫폼인 우리 리가켐바이오가 집중을 받을 테고, 또 유한양행이나 뭐 에스케이바이오팜 이런 것처럼 개별적인 데이터가 계속 좋게 나온다거나 실적이 좋은 실적을 보여준다거나 하는 기업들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당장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끝나고 나면 일월 이십일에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시작이 될 텐데, 그에 대한 대응을 여러분들이 잘 하시기 위해서 다양한 전문가들이 트럼프 이 점 영 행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예측을 하고 있을지 그 예측에 대한 발표들도 눈여겨보시면 여러분들이 트럼프의 취임이 앞으로 우리 제약바이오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도 좀 더 유연하게 대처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기업들 중에 굉장히 작았던 기업들도 있어요. 그러한 기업들이 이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통해서 어떠한 기업들과 또 미팅을 갖고 어떠한 네트워킹들을 늘려가면서 어떠한 새로운 비즈니스의 기회를 얻게 될지 이거를 가장 중요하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새로운 비즈니스라 함은 새로운 라이센스 아웃이나 후보물질 이전 계약 혹은 엠앤에이 같은 그러한 계약들이 될 거기 때문에 주가를 굉장히 크게 상승시키는 요인이 될 걸로 예상이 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업이 어떠한 기업과 굉장히 의미 있는 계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이 당장에 미리 갖고 있어서 올라가는 주가의 상승분을 수익으로 가져가시진 못하겠지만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에 있어서 드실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사 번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제약바이오 투자하시는 여러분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대해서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계속해서 들어오셨을 텐데요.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많은 외국인 투자 자금이 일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국내로 들어오고 있고 월 초에 굉장히 좋은 주가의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면서 제약바이오에 굉장히 많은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시작으로 해서 다시 제약바이오가 이십오 년 코스닥 지수를 견인하는 가장 대장 섹터가 되길 바라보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 한번 정리해봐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됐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들 부탁드리고요. 제가 계속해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를 통해서 나오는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정리해서 장중이든 장이 끝나고든 여러분들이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계속 영상 제작해서 당장 삼 일 동안은 빠르게 빠르게 내용 올려드릴 테니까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두시면 여러분들이 가장 빨리 내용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다 내용들 잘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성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